트렌드의 시작, 라이프 스타일의 기준, 테크놀로지의 중심, 꿈꾸던 생활이 일상이 되는 곳.
Oh, I wanna stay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경기도를 만나면 대한민국이 열립니다.
For the good life, for the good life.
더 많은 변화를 선도하는 경기도. 한반도의 중심, 경기도. 대한민국 인구의 사분의 일이 살아가는 삼터이자 일터. 사람들이 모여드는 활기찬 골목부터 동북아 물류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항만까지 경기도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상상 속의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현실에서 구현했듯 새로운 기술과 다양한 문화를 제약 없이 펼칠 수 있는 곳. 넘치는 가능성과 모두에게 열린 기회. 대한민국의 다이내믹을 직접 느끼고 싶다면, 밀려오는 혁신의 물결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다면 해답은 바로 여기, 경기도입니다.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경기도. 내일을 향해 움직이는 경기도가 당신을 미래로 안내합니다. 더 많은 변화는 더 나은 기회를 만듭니다. 여전히 빛나는 실학의 정신이 오늘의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세계적으로 가치를 지닌 문화재가 자리 잡은 곳. 수백 년의 전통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경기도에는 시간이 빚어낸 예술의 향기가 피어납니다. 언제든 누릴 수 있는 힐링의 여유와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즐거움, 짜릿한 재미와 유쾌한 체험까지 푸르른 삼림과 맑은 물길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가슴 뛰는 여행의 기쁨을 오롯이 느끼고 싶다면 바로 여기 경기도입니다. 감동의 기회가 가득한 곳, 다채로운 매력이 넘치는 경기도가 당신의 마음으로 다가갑니다.
우아한 전통과 눈부신 미래가 공존하고 특별한 일상과 따뜻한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경기도를 안다는 것은 곧 대한민국을 안다는 것. 다양성이 넘치는 작은 대한민국.